이 별에 있는 인간의 수는 여러분이 헤아릴 수 없어요. 무한대야. 그 많은 인간이 한 사람을 만들어진 거야, 이게. 퍼져나가 전 우주를, 은하계를 퍼뜨려 가는데, 이 살아가는데 이 사람들은 무슨 목적이 있냐? 딱 목적이 하나. 이거요. 요게 사명입니다. 살아라는 명령. 그래서 이걸 한자를 줄이면, 넉자를 그대로 살려내면 생존 명령의 약자야. 맞아, 맞아요. 생존에 대해서 명령해 놓은 거야. 그래서 이걸 줄여서 생명이라고 그래. 중간에 자살하면 이 명령을 어긴 거지. 맞아, 맞아요? 그냥 저분이 밥 먹고 살고 애 낳는 그거 이외에는 그것만 해도 사명을 다하는 거예요. 생존 명령. 그리고 자연을 보면 아름답고, 야, 내가 수천억 년을 이어온 종보구나. 그러니까 내 생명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구나. 생존하라는 명령을 받아서 왔구나. 그럼 뭐 해야 돼요? 살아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조상들이 기뻐해. 엄청난 귀신이 한 1000여 명이 따라다니는 거예요. 생존해 있기 때문에. 저 죽어버리면 그 귀신들이 갈 곳이 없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생존 명령을 받았으니까 철학적으로 살든 무식하게 살든 살긴 살아있어요. 이해가요? 그게 사명, 첫째 사명. 두 번째는 뭐냐? Only you. Only you. 오직 남을 위해서 살아야 돼. 그러면 후손이 계속 이어져. 그래 우리 조상들이 영리해가지고 꼭 남들이 지나가는 나그네가 있으면 와서 물 한 그릇 먹고 가라. 밥이 없어. <laughs> 밥이 있으면 또 먹고 가라 그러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자꾸 남한테 뭘 먹이려고 해요. 그러니까 자기 후손들이 병이 안 들고 살아나는 거야. 계속. 알겠죠? 그래 어떤 사람 지나가길래 우리 집에서 자고 가라고. 자고 가는데 그날 저녁에 그 집 아들이 광견이 일어나서 맹장이 터져가 죽을 뻔했어요. 근데 그 과객을 재워줬는데 그 사람이 의사야. 맞아, 맞아요. 그 한의사야. 그래 그 자식을 살려주고 갔어. 그러니까 복을 짓다 보니까 식구가 이어진 거야, 명이. 꼭 손이 끊어져야 될 판인데 왜 나그네가 그때 오냐고. 또 그 엄마가 또 그 사람 왜 재우냐고 밥 해주고. 그러니까 밤에 지 아들이 뒤집어지니까 그 사람 자다가 일어나가 아니 얘가 왜 이러냐. 딱 맥을 짚더니 애를 살려. 어때요?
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남을 살려주는 거. 이거 한번 돼 죽기 전에 나도 살아야 되고 남 살려주라 이 말이야. 그게 사명이에요. 단 저분이 아까 말한 거 하나 실수가 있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느냐. 이거를 지나치게 파고 들어가지 마라 이 말이야. 그 비밀이에요. 내가 알려주잖아 대충. 알겠죠? 내가 대충 알려주는데 그 이상 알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천기를 누설하는 게 돼. 그래서 본인이 해로워. 알겠습니까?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창조라고 그러는데 실제는 창조가 존재하지가 않아요. 알겠습니까? 창조와 진화는 둘 다 하나야. 창조 속에 진화가 있고 진화 속에 창조가 있으니까 창조도 아니고 진화도 아니야. 지금도 인간이 창조돼가는 과정이야. 그걸 진화라고 그래. 맞아, 맞아요. 에? 여러분 아들을 보면 그게 다 창조가 됐나? 갈수록 엄마가 애 변해가는 모습을 보는 거야. 이게 고등학교 때 다르고 요게 대학생 때 다르고 요게 나이가 60이 되면 또 달라져. 그럼 엄마가 볼 때는 계속 불안한 거야, 이게. 계속 어린애 같아. 그래 아들하고 지하철 타고 가다가 어린애 하나하고 어른 거 하나 주세요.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그때도. 70이 돼도 지 아들은 애기로 보이잖아. 그래. 그러니까 그건 진화가 계속되고 있는 거야. 70대는 아들을 보고도 엄마는 불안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애 낳아놨다 창조. 여러분은 재창조를 계속 하고 있어요. 우리는 여러분을 창조해냈고 여러분은 계속 섹스를 해가지고 애를 재창조해 나가야 돼. 맞아, 맞아.
맞습니다.
응. 그거 뭐 섹스라고 해도 웃지도 않네. <laughs> 신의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이야기해 주는 것만 알면 돼. 깊이 들어가면 무당이 되거나 정신병자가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어요? 왜? 잘 봐요. 이게 지구잖아. 이게 무한대 은하계잖아. 그럼 이 은하계에 이 있는 수도 헤아릴 수 없는 무한대 별들의 이 공간이 끝이 있겠어 없겠어? 그러면 저분이 수조 년 동안 무한대 시간 동안 어느 한 방향으로 가도 가도 끝이 있을까 없을까? 카렌다마다 별이 있고 사람 사는 은하계가 나오고 지구가 있고 태양이 있고 그래요. 무한대의 끝이 없어. 그러면 그것을 영원히 가도 끝이 없어. 그거 누가 만들어낼까? 애당초부터 내가 있고 애당초부터 우주는 영원 이전부터 있어. 이해갑니까? 거기에 깊이 들어가면 정신이 돌아버려. 무서운 겁니다. 영원히 가도 지구는 그 끄트머리 베니다로 철판으로 막아놨을까? 막았으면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없어요. 계속 끝이 없어. 서쪽으로 가든 동쪽으로 가든 영원히 이 공간은 끝이 없어. 그 무한대 속에 하나의 점이 지구야. 그 점 속에 70억의 바이러스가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 지금. 여러분들이. 맞아, 맞아요.
맞습니다.
무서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그 무한대를 깨달으려고 하다가 다 죽어요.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직접 보여주잖아. 금방 눈앞에서 탁 고치고 탁 면역이 들어오고 에너지가 들어오고, 응? 내가 끌어안으면 다른 남자 10,000번 끌어안는 것보다 나아요. 여성 호르몬이 팍팍 나와. 그 더 여자가 돼. 나는 남자 중에 남자야. 무슨지 알겠죠? 네. 남자 한 70억을 묶어놓은 거야. 그 다 끌어안으면 다른 남자가 가서 한번 끌어안아봐. 내 끌어안는 거하고 같은 거야. <laughs> 그래서 그 비밀을 풀어서 이야기해 주려면 끝이 없어. 알겠죠?
네.
그러니까 어디서 왔느냐 그런 거는 하지 말고 생존 명령을 지켜요.
응? 자식 낳고 남을 위해서 열심히 도와주고 그게 다야. 거기서 본인이 철학적으로 간다고 인간이 안 바뀌어. 맞아, 맞아. 계룡산에 가서 인간이 왜 왔는가 벽에 써놓고 아무리 묵상을 해봐 답이 안 나와요. 절대 답은 없어. 그러면 답을 알려면 어떻게 돼? 저 무한대 공간을 본인이 한번 가봐야 돼. 갈 수 있나?
없어요.
영원히 뭐. 단 미래는 여러분들이 다른 아틀란트, 우리가 오기 전에 지구가 있기 전에 지구가 있었어. 알겠죠? 거기 있던 인간들은 여러분하고 또 좀 달라. 근데 그 인간들하고 또 그 앞에 무어 시대, 그 인간 시대가 있었거든. 이런 시대의 기록물이 태평양 바다에 있어. 알겠어요? 거기 가면 뭐가 있습니까? 고층 빌딩도 있고. 그 우리보다 훨씬 발달된 인공위성도 그 바다 속에 있어. 그 다 여러분이 발견을 못해 그랬지. 그럼 그 사람들의 과학은 지금 우리보다 한 1억 년, 2억 년 정도 앞섰단 말이에요. 그렇게 앞선 문화가 인간 문화로 있다가 이게 멸망되고 다시 인간이 온 거야. 알겠습니까? 재탄생돼서 왔는데 이거는 내가 다 한 거지. 그런데 거기까지 여러분이 들어가면은 재정 정신병이 돼버려요. 알겠죠? 파이팅!